어, 누구 생일이야? 너 생일이구나. 오, 생일 축하해! 막시무스 생일 축하해. 생일빵 야호 축하해. 일어나봐. 왜 그래? 왜 그래? 피곤한가 보다. 자, 다섯 번째 섬 탄가로아 입장! 아이 뭐야. 에이 참. 에이 에이 뒤라봐라. 아씨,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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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연변이 쥐인데 좀 색깔이 이상한데? 어, 뭐야? 진화된 돌연변인가? 얘는 진짜 먹으면 안 될 것처럼 생겼다. 라고 하지만 날고기가 나오네요. 어, 얘는 우리가 알던 그 색깔이다. 어, 얘는 두 대면 죽네. 진화를 했나 본데 보라 색깔은. 아이 큰일이네. 길이 생각보다 <laughs> 많은데? 어, 노트! 엔진을 한 개까지 밀어붙이라고 명령했다. 뗏목들보다 빠르게 가기 위한 거라나 뭐라나 원자로가 가열될 것이다. 탑으로 메시지를 보냈다. 톨리는 무관심해. 루벤! 루벤이 널 두고 가면 안 되는데 루벤 걔, 걔인가 본데? 어디서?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첫 번째 섬에서 바사가탄에서 루벤 뭐 잘 지내고 있지? 이런 느낌으로 둘이 결국 다른 배를 타고 여기서 만나기로 했구나. 아, 그러네. 고시 얘기도 여기 나왔었잖아. 한네랑 루벤이랑 계속 편지를 주고받았나 보다. 이런 미쳤나. 나 바빠 이 녀석아. 어, 징그러. 한네는 죽었을까? 공격을 받고 죽었을까? 아니면 살아남았을까? 이것도 발전기 부품인 것 같은데 이걸 열어야 되나 보다. 와, 자신 없는데? 이곳을 다시 올 자신이 없어. 어디부터 가야 되지? 여긴 닫혀있구나. 아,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갈 수 있는 게 아니구나. 아! 뭐야? 어? 어, 못 올라간다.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여기 갑자기 문이 열렸는데? 일로 가면 되나? 일로 가면? 어, 잠깐만. 어디까지 차는 거지, 이거? 어, 잠깐만. 아이, 뭐야? 어, 뭐야? 어디, 어디야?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여기, 여기, 여기. 더, 더 오라. 더, 더, 물 더 차셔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탄가로아는 실패했어. 우린 여기를 떠난다. 어, 뗏목에 있는 사람들이 탄가로아에 들어오려고 그랬나? 아무튼 탄가로아에 폭동이 일어나가지고 버리고 떠난 것 같기도 해요. 어? 딱, 딱, 따갑겠지? 많이, 많이 따가우려나? 전기 안 나올 때 가면 괜찮지 않을까? 어, 그러네. 어, 잠깐만, 무서워. 어, 딸기가 있네? 딸기 씨앗! 나이스! 노트! 사람에 비해서 먹을 게 너무 없었나 보다. 그죠? 루벤이네, 루벤.
아, 이거 캐러밴 타운에 있던 올로프랑 마을 사람들을 뗏목을 타고 탕가로에 온 것 같아. 아, 이어진다, 이어진다. 완전 이어진다. 올로프가 탕가로와 탈환하자고 같이 가자고 해서 쥐들이랑 돌연변이 쥐랑 돼지랑 사람들까지 데리고 왔나봐요. 그래서 여기 보면 선장이 엔진 한 개까지 밀어붙이라고 뗏목보다 빠르게 가려고 하는 게 뗏목들이 탕가로에 진입하지 못하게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원자로 과열 때문에 결국 그러지 못했고, 그래가지고 선장이 뗏목에 있는 사람들을 그래서 공격을 한 거야. 그래서 이제 폭동이 일어난 거지. 근데 이제 쥐까지 풀고 한 아이만 타고 있었다. 부모가 아프다고 한다. 불쌍한 아이는 좀처럼 말이 없다. 이거는 아마 대토가 아닐까 싶습니다. 대토인 것 같아요. 대토 아, 아빠도 좀 아파, 아프지 않았나? 대토 엄마가 아팠잖아요. 그지? 아빠도 아팠었나? 어, 그 래프터들이 쥐를 풀어줬다는 게 그게 맞네. 래프터 꼬마는 골프카트의 엔진 중 하나를 가져서 쓰면 된다 했다. 대토 맞는 것 같아. 대토가 이런 거 제안했을 것 같고. 톨리 선장과 투자자들은 여전히 탑에 있다. 투자자가 올로프인 것 같습니다. 거기서 평생 썩으라지. 생태계가 무너진 거는 뗏목을 타고 대거의 인원이 추가가 되어가지고 무너진 것 같네요. 쥐도 풀어놨고 사람은 늘어났고 해가지고 식량이 갑자기 확 고갈이 된 거구나. 스토리 맛있는데? Tasty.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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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이스! 시장 모자를 장착한 내가 왔다! 이게 집사 로봇인가? 집사 로봇이 아니고 훈수 로봇인데? 한번 혼 좀 내줘볼까? 어, 뭐야! 야, 사람한테 그런 걸 들이밀면 어떡하니? Help? Error. 길게 눌러 열쇠 카드 집기. 이게 뭐야? 출입 카드 같은데? 이런데 아, 여기다 사용할 수 있군요. 모든 집을 다 들어갈 수 있나 본데요? 아주 싫어요. 들어가 봐야 되는 데가 많다는 뜻인데 아주 싫군요. 타면 되는 건가? 어? 팔 층? 팔 층밖에 못 가? 오, 엘리베이터 좋은데? 약간 중국집 같다. 짜장면 맛있겠다. 잉? 잉. 실례합니다. 아, 근데 진짜 상류층들이 사는 도시 느낌이 난다. 그지? 이거 진짜 금은 아니겠지? 깨물어봐도 되나 변기? 뭔 소리야? 어머? 집주인이야? 얘가 쥐구멍이었어? 일로 와, 이 쉑. 어디 건방지게. 이 사람 바지도 안 입어놓고 망토만 두르고 있어. 숭하다 숭해. 뭐 들고 계시나요 아저씨? 씨, 볼 수가 없네. 맛있는 거 있나 봐 안에. 내놔! 어, 뭐야, 노트가 있네?
Kid's name is Detto.
헉, 대토!
How someone his age was able
맞네, 대토다 대토. 아, 유토피아. 아, 근데 한네는 올로프 때문에 지금 생사가 확인이 안 되는데 한네 살아있을까? 루벤은 한네 소식을 몰라. 대토가 한 건 했구나. 그리고 그 돌연변이 쥐랑 있어서 다 병 걸렸나봐요. 근데 어떻게 올로프는 사육까지 시키고 있는데 병이 안 걸렸을까? 대단한데? 어, 누구 생일이야? 어? 너 생일이구나. 오, 생일 축하해! 막시무스 생일 축하해.
생일빵! 야호! 축하해! 일어나봐. 왜 그래? 왜 그래? 피곤한가 보다.
They haven't done anything hostile.
누구를? 누구를 쏴? 주민들을? 한가로아에 막 등, 막 온 캐러밴 타운 사람들을 쏘라고 하는 거 아니야? 죽지 않을 만큼 쏴라? 뭐지? 기강 잡는 건가? 텃세인가요? 목적이 뭘까? 사, 팔, 일, 삼. 어, 뭐야! 어! <laughs> 뭐야! 나 괜찮... 이게 나 잘한 거겠지? 연기가 바로 사라졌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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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있다! 봐봐, 얘 사시라니까. 여기 보니까 옆에가 보이잖아. 내려가도 되는 거 맞아? 어, 주인공 어떻게 지금 내려오고 있는 거지? 야, 너 짱이다. 야, 너, 너 짱이. 야, 너, 너 짱이다! 이게 저기서 터져서 여기까지 날라온 거죠? 머리만 쏙 빠져가지고. 마지막 메모와 그 다음 좌표가 있지 않을까. 어! 어, 사람이 있어요! 저기서 얼마나 기다린 거야? 어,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엘라인?
Oh, you there! Get me out of this thing!
올리시면 되잖아요.
Oh, thanks. Next time I would appreciate a heads up before launching. I tried to leave when the first shots were fired.
첫 번째 발사 때 도망치려 했대.
I can offer you entrepreneurial consulting.
기업 컨설팅을 무료로 해줄게. 어, 어렸을 때 배도 물어봤대요.
Won a few championships.
엘레네? 라디오 타워에서 나왔던 이름 아니야? 아, 셀레네군요. 난 또 구조신호 보냈다는 줄. 어! 바루나? 바루나 포인트. 오! 여긴 아예 가본 적도 없는 곳. 진짜 완전 새로운 곳.
James Tully.
어! 선장! 제임스 톨리.
This is my final.
톨리 선장. 래프터들이 도착했을 때 우리랑 같이 굶어 죽게 내버려둘 수 있었지만 난 그러진 않았다. 마지막 남은 올바른 선택은 탕가로아를 파도 속에 묻어버리는 거다. 죽인다는 거 아니야? 소, 솔직히 말하면? 자기들은 탈출하고? 그지? 탈출을 한 걸까? 아, 갇혀 죽는 게 죗값을 치르는 거라 생각했나? 루벤은 살아있어. 루벤은 대토와 함께 탈출한 것 같아요. 유토피아라는 곳이 결국 최종 목적지일까? 느낌상 그런데 그죠? 이 멸망해가는 세상에 유토피아가 있을 것인가 가가가. 한네 너한테 가고 있어. 예전에 들었던 장소 기억나? 안식처 말이야. 한네가 어떻게 됐을까? 확실히 죽었다라고 얘기는 안 나오고 그냥 쥐들의 공격, 도망쳐! 얼른 뗏목에 올라타! 으악! 막 이러고 끊겨가지고. 자, 바루나 포인트라는 데를 갈 수 있어요. 일팔일이 가볼까나. 잘 있어라 세상아! 환자 놔주고. 오! 보인다 이제. 음... 좀 큰데? 와우, 이거 떨어뜨려야 되는 건 아니겠지? 주차 잘 해놔야겠다. 자, 어느 정도 밥도 있겠다. 가보자. 공사장인데 그냥? 아, 좋다. 바닥에 아무것도 없는 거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뭐지? 어, 깜짝이야.
야, 너네 즐기다 즐겨. 어? 어디까지 나올래 너네? 템이 없는데요? 여기 바로나 포인트 아닌가? 보고 올 걸 그랬나? 그냥 서, 야생섬 일류. 아, 그래! 어, 얜 누구야?
Arrived yesterday.
좀도둑이래요, 좀도둑. 아니, 나랑 같은 직종이네? 저도 그쪽에서 일해요. 좀도둑이시구나. 위성 접시가 있는 크레인 높은 곳으로 올라갔다. 작은 라디오로 아스트리드를 호출했다. 아스트리드? 인형들 중 하나를 훔쳤다. 미란다라는 인형이다. 남자는 기겁하더니 한 시간쯤에 떠났다. 하, 요즘에 정말 이상한 사람이 많다. 미란다? 어! 잠깐만. 헬리, 아스트리드가 떠난 이후 헬리는 나에게 외로운 마음을 달래기 위해 뭔가를 작성하는 게 어떠냐고 제안했다. 아이들이 싸우고 있다. 아스트리드라면 방법을 알고 있을 거다. 공터 옆에서 아스트리드의 벤치, 렌치를 발견했다. 나는 그냥 이 아이가 하고 싶을 뿐이야. 누나 제발. 미란다는 바깥에서 소리를 지르고 있다. 미란다가 헬리가 화해했으면 좋겠다. 다 인형들이었어? 사람이 아니고? 아, 새쌍둥이가 아니고 진짜 사람이 아니고 인형이었구나. 브루노도 이제 너무 미칠 것 같아가지고 인형들이랑 대화를 시도를 한 건가? 아스트리드는 진짜 사람이겠죠? 아스트리드의 렌치 이러는데 뭐. 일단 더 올라가 볼까? 더 올라갈 수 있는데?
When people come by, they don't stay for long.
어, 좀도둑씨다. 어, 루벤과 데토!
Ruben and a boy named Deto.
도착했구나.
They were
얘는 그냥 훔치는 게 좋은가 봐. 가리지 않고 다 훔치네. 근데 왜 돌려달라고 얘기하지 않고 도망을 가지 다들? 미친놈이니까 상대하지 말자 이건가? 진짜 좀도둑이다. 훔치는 게 뽀짝한데요? 아, 잠깐만, 여기 갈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어! 아, 심장이 아파. 아, 열쇠 여기 없는데 설마 점프맵인가 진짜? 점프 점프해서 와야 되는 덴가? 아, 된다. 오케이. 이제 여기선 어떻게 하지? 아, 이렇게 딱 붙어서? 오, 미쳤다. 어, 나의 피지컬? 무엇? 근데 아무것도 없는 거 무엇? 왜 만들었죠 여기 도대체? 이 왜 있는 맵이지 이거? 미친 좀도둑아. 물속에 있나? 일단은 내 배로 가자. 아, 밑으로 가는 거 맞다! Hi 해파리들. 와, 근데 맵 예쁜데요? 쥐! 아, 여기 있다 노트.
Varuna Point has
앙큼한 자식. 말만한 드릴공이 시계를 손에 넣었다 쳤다. 오늘 밤. 와, 완전 도둑이네 진짜. 왜 근데 이렇게 훔치는 걸 냅뒀지? 범인을 못 찾았나? 누가 봐서 얘가 수상했을 것 같은데. 아니, 그리고 말린 고기 훔쳐가지고 먹지도 않을 거면은 뭐 왜 훔친 거야? 그냥 훔치는 게 좋나 봐 얘는 진짜. 뭐야? 나, 나 아파. 나 왜 아프지? 누가 자꾸 때리는 거야? 괘씸한데? 너야? 이 쓰레기 같은 놈 일로 와봐. 어머 어머 어머! 대바라진 너, 너, 너 이리 와봐라. 너 이리 와봐라. 너 이 자식. 아니? 아니? 어두운 방을 밝힐 수가 있다고? 야, 너 좋은 녀석이구나. 와우. 진짜 밖에서 보면 말 안 걸고 싶어. 여기 열린 틈이 있으니까 일로 한번. 오엠지. 와, 이거 뭐야? 어, 따가 따가 따가. 야, 이거 누가 만들어 놓은 거야? 뭐야? 또 잠겼어? 그럼 여긴 왜 있는 거야? 아, 그래 그래.
I heard them talking about me this morning.
마음에 든다고?
I moved my cache. It's higher up now, on the new floor. Right under their noses. The foreman complained about the lack of cameras. <laughs> Like that would matter. I wouldn't get caught even if the walls had eyes. I'm starting to get good at this.
대도적이라 불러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좀도둑이라 불렀는데 마음에 든대. 소박한 건지 사람이 참.
Everyone is scared of the grabber. There's talk about leaving before the water gets even higher. Leaving for that other construction project, the one taken over by rafters.
음.
They call it Utopia.
어, 유토피아.
The only utopia I need is right here. I've started to secure the tower. As long as I live, no one will claim my treasure. No one will reach my nest.
네 둥지 내가 싹 다 털어줄게. 너희 자식. 아, 뭐야. 아! 아, 미안. 아이, 왜 이렇게 소리를 질러? 미안해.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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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밑에 다 함정이구나. 미안해. 조심히 다닐게. 어이, 뭐 이렇게 무시무시한 걸. 아따, 아따, 미안해. 아, 뭐야, 뭐야. 미안, 미안, 미안. 아, 미친 가관이네, 씨. 아, 나 너무 아파. 미안해. 어, 노트? 저, 저기로 가는 것 같은데? 아, 너무 아프네, 진짜. 아, 마더로드 열쇠를 여기서 얻는 거구나.
Days, if the motherlode wasn't on the forefront of my mind.
노다지?
The water stole it from me. Oh, I should have acted sooner. Now there's trouble in the way. It's risky to deal with, but it might be worth it.
어? 브루스한테 결국 먹혔나? 상자 아이템. 어, 깜짝이야. 뭐야? 어, 뭐야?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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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들이박는 게 얘였어? 어디로 가야 되지? 저한테 오시나요, 혹시? 이 미친놈이네, 이거? 야, 이거 뭐냐? 저거 내가 잡아야 돼, 설마? 아, 이거 화가 많이 났지? 어? 여기를 터, 이걸 터뜨려야 되나? 어, 뭐야? 어, 미친놈이네, 저거. 어, 일단 이걸로 뭐 해보자. 아, 여기다가. 어, 이렇게? 귀염둥이. 귀염둥이 아프겠어요. 어때? 어? 정신이 그냥 헷가닥하지? 이게 인간이야, 이 녀석아. 이 쓰레기 같은 녀석. 이거나 먹어라. 푸푸. 어디 있더라? 아, 여기 있다. 가자. 준비됐나, 파? 물론이지랑. 나 근데 이거 열쇠는 있지만 조종할 줄 모르는데. 어, 알아서 가주는 거야? 부수는 건가? 어? 에? 어? 어? 에? 그 저 밑으로 가라고? 나 가? 나 지금 가? 알았어요. 나 갈게요. 시원하게 날라갔구나. 템은 없는데? 그냥 내려가면 되나? 아, 나 초롱하기 그거 놓고 왔는데. 보이겠지? 어? 아, 야, 여기에 숨겨놨구나. 노트 선택. 다음은 어디야? 템퍼런스 삼오구공? 와, 이렇게 해가지고 스토리가 마무리되는 거구만. 유토피아로 많이 갔네. 데토랑 브루노랑 올로프도 갔을 것 같고. 사랑의 모험은 앞으로도 계속된다. 다음 이 시간에.